실력도 최고, 실천도 최고, 육동한 춘천시장과 원팀이 되어 호소드립니다.
비가 오는데 힘들진 않으세요?
뭐 예전엔 눈도 내렸었고 비는 기본이고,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춘천 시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실정과 폭정에 대한 심판의 선거입니다.
근데 이게 마음을 모아서 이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선거운동이 되어, 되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십삼 일간 정말 함께 가족같이 잘 치러낼 예정입니다.
국민의 매서운 회초리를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춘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앞으로 십삼 일 동안
사월 십일 날 우리 김혜란 후보가 당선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관철시킬 수 있도록 어, 우리, 우리 후보님께서 당선되셔가지고.
춘천의 맏딸 선거 시작의 출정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거운동 첫날입니다. 네, 지금부터 열심히 뛰어서 시민 여러분의 선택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강력한 집권 여당의 후보, 젊고 능력 있는 힘 있는 해결사 김혜란 믿어주십시오.
자, 국민의힘 하면 화이팅 해주십시오. 국민의힘! 국민의힘! 춘천의 맏딸하면 김혜란으로 외쳐주십시오. 춘천의 맏딸! 춘천의 맏딸! 자, 춘천의 사위도 한번 하겠습니다. 제갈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야, 아니, 조금만 찍지 아니라는 세상을 바, 바꿉시다. 세상을 바꾸는 것은 정치인이 아닙니다. 세상을 바꾸는 것은 투표권이 있는 유권자입니다. 이번 선택을 올바르게 하여 세상을 확 바꿉시다. 이게 이거 이거 네.
언제나 다정한 이제 저희들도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시작한 지 이틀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천하제일의 도시, 천하제일 춘천으로 저는 어, 천하제일 춘천을 슬로건으로 내걸고 나왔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첫째, 춘천과학기술원을 유치하겠습니다. 대규모 국가연구단지 그리고 최첨단 친환경 개발이 될 에, 춘천과학기술원을 유치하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중도유적을 반드시 원형 복원하여.